작은 장난감 배부터 커다란 요트까지 종류를 가리지 않는 다양한 종류의 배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27일 화성시 전곡항에서 수상 레저 체험, 맨손 낚시 등 바다의 재미를 다양하게 느낄 수 있는 화성 뱃놀이 축제가 열렸습니다. 현장에서 진행되는 이벤트를 통해 각종 보트와 범선 등 다채로운 종류의 배들을 누구나 한 종 이상 무료 승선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즐겁게 뛰놀 수 있는 물놀이터, 어린이 낚시, 수상 에어볼 등 아이들을 위한 놀이시설도 마련됐습니다.
우연히 길거리에 써있는 포스터 보고 뱃놀이 축제라고 해서 왔는데 막상 와보니까 아이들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너무 많고 애기들도 너무 좋아하고 가족들한테 오면 되게 유익한.
낚시하는 거 진짜 하늘만큼 땅만큼 너무 재밌어요.
이외에도 RC 보트 체험, 페이스 페인팅, 소방서 이동 안전 체험 등 다양한 체험 행사들도 운영됐습니다. 오후 6시부터 시작된 개막식에서는 채인석 화성시장, 박종선 화성시의장, 이원욱, 권칠승 화성시 국회의원 등이 참여해 화성 뱃놀이 축제의 개막을 축하했습니다.
우리 화성의 바다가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멋진 바다를 즐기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해병대의 해양무술시범, 해경의장대 공연 등 풍성한 무대로 꾸며진 개막식은 화려한 개막 세레모니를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공연 관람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배와 수많은 행사들을 즐길 수 있는 화성 뱃놀이 축제.
아셨죠? 자, 아까 말씀드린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카메라 근처를 돌아주세요.
뱃놀이 축제는 오는 29일까지 3일간 이어질 예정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막 이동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근처를 돌아가시면 안 돼요.
무더위로 쌓인 피로를 온 가족들이 함께 화성 뱃놀이 축제에서 시원하게 씻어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이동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자리 착석을 해주시고 우리 공연은 절대 일어나지 않고 앉아서 계속해서 공연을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화성 전곡항에서 YBC 뉴스 유수민입니다.
아셨죠? 네, 그럼 잠시.